안녕하세요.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. 아즈텍 WB를 볼게요. 오늘 좀 얘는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이 좀 보입니다. 아즈텍wb. 자, 이 종목을 한번 보면요. 일단 오른쪽 위에 있는 차트가 일봉의 일봉, 그 다음 왼쪽에 있는 차트가 월봉과 왼쪽 아래가 주봉입니다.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요게 아즈텍 W의 일봉이고요. 그 다음에 요게 코스피 일봉이에요. 일봉. 그 다음에 코스닥 일봉이고요. 그 다음에 변동성 지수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가면 월봉이고요. 그 다음에 주봉입니다. 이렇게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? 자, 일단은요, 요거부터 볼게요. 요거부터 보게 되면 여기 8월 요 기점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. 그죠? 이렇게. 네, 이 시점을 보는 이유는 코스피 종합주가지수가 이렇게 3200을 경계로 해서, 그 다음에 1050을 경계로 해서 지지를 했던, 이렇게 지지를 하다가 코스피가 지지를 하다가 요때까지는 그래도 작년 랠리가 작년부터 올해 랠리까지 잘 이어졌었어요. 그죠? 근데 이제 거기가 무너지면서 주가는 종합주가지수가 다소 이렇게 흘러내립니다. 이렇게. 그죠? 그 다음에 코스닥 지수도 이렇게 약간 여기를 극복하지 못하고 1050 정도 선을 넘어가지 못하죠. 여기는 3200선 정도 되고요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양 지수가 중요한 거기서 걸려 있습니다. 그죠? 이렇게. 자, 그럼 반면에 아즈텍 WB는 그 시기에 좀 올랐어요. 거꾸로. 그죠? 올랐고요. 그래서 정점을 찍고 종합주가지수가 이렇게 추락을 할 때, 같이 급격히 빠졌던 모습이 좀 보입니다. 그죠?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이렇게 안정세를 좀 찾아가니까 얘도 멈췄어요. 주가가. 그죠? 그리고 나서 오늘은 조금 우상향으로 좀 머리를 들으려고 하는 모습이 좀 보입니다. 그죠? 그래서 차트 흐름상을 시야를 좀 바꿔볼게요. 시야를 바꾸면 여기 1020원이었던 작년 3월, 그리고 7560원까지 갔던 올해 9월달, 그죠? 그리고 났더니 주가가 거의 반토막이 납니다. 그죠? 이렇게 반토막. 그 자리가 여기쯤 되는 거죠. 여기쯤 되는 거죠. 그런데 시야를 조금 더 바꿔보면 저항이었었죠? 올해 4월 달쯤에, 그죠? 그리고 또 저항을 받습니다. 그죠? 그러다 이제 반대로 지지가 됐고요. 그 다음에 지지가 됐던 거죠. 지금 그럼 이 자리는, 이 가격대는 상당히 지지와 저항으로 교차하고 가격임을 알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기본적으로 보게 되면, 아주 기술적으로 보면 3,200원하고 3,500원 사이가, 이 자리가 매우 중요하다. 그죠? 여기가.
영역을 바꾼 자리잖아요. 소위 말해서. 그래서 이 아래에서 놀던 영역이 어떤 주가의 모멘텀에 의해서 주가가 한 단계 높였는데 밀렸는데 그래도 이제는 이 밑으로까지는 내려오지 않겠다라고 하는 시장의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는 거죠. 그죠? 네, 그만큼 3,200원이라고 하는 이 가격대는 매우 상징적으로 의미가 있는 거죠. 우리가 이런 자리를 기술적 지지와 저항이라고 얘기하고 의미 있게 보는 거죠. 우리가 그래서 가격 분석, 차트 분석을 하는 이유도 바로 이런 데 있는 거죠. 기준의 가격을 생각해 봤을 때 대응 차원을 우리가 매매를 한다고 생각한다면 이 기준을 잡아나가는 것은 의미가 꽤 크겠죠. 그죠? 어쩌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. 당연한 이야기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이런 분석은 기술적 분석이라고 하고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내재적 가치는 배제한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이제 시선을 또 바꿔보겠죠. 아즈텍 WB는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고 중견기업입니다. 소형주고 제조, 섬유, 의료 쪽이죠. 시가총액 794억인데 오늘 10% 오르니까 이제 1000억 가까이 자꾸 붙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죠? 자, 그 다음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 회사가 그동안에 어떻게 실적을 내고 있는지를 한번 또 봐야 되겠죠. 왜냐면 주가 흐름을 결정짓는 가장 강한 모멘텀 자체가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윤 추구니까요. 그러니까 돈을 잘 버느냐, 이게 기본이 돼야 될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최근 1년과 최근 한 3, 4년 동안에 어떻게 돈을 벌어오는지를 우리가 그걸 재무제표라고 하죠. 그걸 한번 재무정보인데 재무제표라고 하더라도 아주 기본적인 걸 살펴보자는 거죠. 116억, 그 다음에 64억, 66억, 127억. 그러니까 작년부터 올해 보면 올해 그 전반기에는 별로 작년 후반기부터 그다지 좀 안 했지만 후반기는 영업이익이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이 좋아지고 있음을 알 수가 있죠. 그죠? 그러니까 나름 최근에는 상당히 이렇게 조금 괜찮은다. 요 단기적인 접근인 거죠. 그래서 작년에 후반기하고 올해 초반기, 그 다음에 이렇게 후반기로 들어오는데 주가는 빠졌어요. 아마도 종합주가지수 이 영향이 있기 때문에 동반적인 흐름이 하락으로 돌아서지 않았을까, 이렇게 분석이 되죠. 근데 또한 기초도 좀 약했어요. 그죠? 후반기만 좀 좋았지. 그러니까 이 반등이 이게 지금 반영이 돼갈 수도 있는 건데 이때는 그다지 좋지 않으니까 주가 좀 빠진 것도 이해가 되죠. 그죠? 자, 연간 실적 볼게요. 연간 실적을 보니까 344억, 그 다음에 470억, 446억, 360억. 그러니까 이 부분이 좀 개선이 잘 되다가 작년에 좋지 못했어요. 그죠? 이렇게 꼬부라졌죠? 작년에 360 되면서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돌아섰고, 이런 모습은 좀 그렇죠. 그러면 이번에 보게 되면 어떨까요? 작년보다는 조금 좋아질 가능성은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. 그죠? 한 분기 더 남았는데 요것만 따져도 120, 200, 한 250억 정도 이상이 되고 연간 실적 보게 되면 뭐 충분히 이 실적은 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죠. 자, 그러면 이런 기본적인 좀 전에 봤던 그 실적이라는 부분을 향후에 여기 실적을 더 올릴 수 있는 모멘텀으로 볼 수 있는 저 이런 게 재료라고 하죠. 때로는 뭐 이걸 정보 분석이라고 하고요. 이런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. 큐리티스 소식의 주가 훈풍 얘기가 나옵니다. 그죠? 큐리티스 지분을 갖고 있는 초음파 분석을. 그러니까 이 회사에 고유한 것보다 지분 때문에 따는 것 때문에 반사적 이익을 볼 수 있는 거. 그죠? 이런 거죠. 그 다음에 매출액이 127억 좀 늘은 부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좀 늘은 부분이 있고요. 그죠? 오전 반짝 반등했다가 이내 상승폭 줄어들어. 요 얘기는 이제 11월 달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. 이것도 11월에 있었던 이야기고요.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어제 얘기죠. 오늘 14일이니까. 그 다음에 이건 41분 전이니까 지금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런 내용들이 지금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데 지속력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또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. 그죠? 어쨌든 이제 종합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아즈텍 W라고 하는 회사는 일단 실적에서는 그 연간 실적에서는 조금 삐걱거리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분기 실적은 좀 나아지는 모습이 좀 보입니다. 그죠? 어쨌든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. 실적이라는 부분 첫 번째 우리가 이제 기본이라고 하죠. 기본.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 분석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이 부분에 대한 동그라미 세모 X로 봤을 때는 한 요 정도 수준, 세모 수준 정도, 그죠? 여기서 조금 약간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, 그죠? 이렇게. 그래서 기본적 분석은 좀 question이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걸 올릴 만한 모멘텀이 있나 봤더니 하나 좀 있긴 해요. 그죠? 그게 이제 오늘 단기적으로 부각이 되어서 반응이 된 건지, 실질적으로 나중에 반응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재료라면 재료인 거죠. 그게 있기 때문에 이것도 뭐 세모 정도. 자, 세 번째 기술적 분석이라고 하죠. 뭐 이런 내용을 다 빼고 이건 뭐죠? 이거는 순전히 주가의 흐름만 보고 차트 분석이라고 하고 가격만 가지고 논하는 거죠. 그런데 봤더니 이 자리는 이렇게 3,000원이라고 하는 이 경계를 따라서 최근에 가격이 뚜렷하게 저항과 지지를 이루었던 그런 자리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반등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 종목을 갖고 있거나 관심이 있다면 3,000원이라고 하는 가격이 중요하다. 그렇죠. 이게 만약에 3,000원 주가가 깨져서 내려온다면 이 지지가 저항으로 바뀌면 주가는 다소 밀릴 수 있다라는 뜻이죠. 그만큼 기술적 분석에서는 나름 아즈텍 W가 그동안에 안 좋았던 부분들은 반영이 됐고, 그러던 주가가 반토막이 났는데 전체적인 의미 있는 자리에서는 그래도 이 정도 밑에까지 가기는 너무한 게 아닌가, 이런 공감대가 형성되면서 지금 지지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3,000원이 무너지지 않는 동안 5,000원 이상 5,500원까지 이렇게 반등의 여지는 있죠. 그죠? 여기는 이제 꽉 깨진 자리죠. 흐름을 이렇게 잘 나가다가 꺾기 시작한 그 지점이니까 여기 보시면 그래서 매물이 좀 있는 거죠. 그래서 열려있는 공간이 5,500원, 그 다음에 3,000원. 그 안에서 기술적으로 이렇게 파동이 쳐나갈 우상향으로 이렇게 치지 않겠냐. 근데 밀려버리면 만약에 3,000원 이탈하게 되면 이 흐름을 하방으로 이끌겠다는 뜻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3,000원 기준으로 해서 아즈텍 WB는 우리가 관심 있거나 갖고 계신 분들은 기준으로 삼을 만한 가격이 3,000원이 아니겠냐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자, 이런 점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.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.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참고사로만 보세요.